먼저 광고 말씀 하나 드립니다. 우리 오늘 10시 반에 새성전 건축 설명회가 있습니다. 다들 참석하셔서 오늘 또 설명회 하는 거 같이 들으시고 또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오늘 욥기 26장은 빌닷의 세 번째 공박에 대한 욥의 대답입니다. 우리가 어제 25장에서 빌닷이 아주 짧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25장 보면 6절까지밖에 없죠. 이전에는 뭐 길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희한하게 25장은 아주 짧게 그렇게 끝나게 됩니다. 아마 그동안 계속 이 빌닷이 욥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무리 말을 해도 소용이 없다 생각을 했는지 아니면 이제 뭐 지쳤는지 이제 금방 그 공박이 끝나버렸습니다. 이에 비해서 욥은 어땠을까요? 오늘 이제 26장부터 욥의 대답이 나오는데 26장부터 31장까지 무려 6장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욥은 아직도 지치지 않았다라는 거죠. 할 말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욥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뒤로 가면 갈수록 더 할 말이 생각나고 또 더 힘이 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우리 성도들은 어디서 힘을 얻어야 할까요? 우리가 밥 먹어야 힘이 나고 기력이 생기지만 우리 성도들은 내 안에서 나오는 힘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우리가 얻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일터에서 또 가정에서 또 내가 처한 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그 지혜를 얻고 용기를 얻어서 오늘 하루도 욥처럼 우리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내일이면 내가 이제 죽는데, 여러분 얼마나 그 심리적인 그 압박감이 있고 부담이 있고 참 너무 절망이 되고 낭망이 되죠. 근데 예수님께서 넉넉히 다 이겨내십니다.
심지어 죽음까지 이겨내셨어요. 어떻게 가능했는가? 그 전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 대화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공급받은 것이죠. 늘 예수님은 기도하시며 그 힘을 공급받으셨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시는 그 은혜와 힘을 꼭 우리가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오늘 욥이 그 빌닷의 세 번째 공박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먼저 2절부터 4절까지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힘이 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욥이 이야기하는 이 뉘앙스를 보면 약간 반어법적인 그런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네가 참 잘도 도와준다. 그래 참 네가 큰 지혜를 갖고 잘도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 보면 그 욥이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힘이 없는 자다. 내가 기력이 없는 팔이다. 지혜 없는 자다. 난 지식이 없다. 이렇게 자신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욥이 이렇게 말했던 이유가 있죠. 앞에 바로 25장에서 빌닷이 마지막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욥을 향해서 그런 말을 한 거죠. 너는 구더기만도 못하고 니는 벌레 같다. 아니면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욥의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들을 때 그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러지 않아도 지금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아니, 친구가 지금 자기에게 그런 말을 하니까 아마 빌닷은 그랬겠죠. 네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네가 잘못했다 하고 네 문제를 찾고 그러면 되는데 끝까지 고집을 피우면서, 그러니까 아마 빌닷도 얘기하다 얘기하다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까지 얘기한 거죠. 근데 욥이 그 이야기를 듣고 막 우리 같았으면은 막 그냥 가만히 안 있었겠죠. 그런데 지금 욥은 어떻게 했어요? 그래, 맞다. 나는 힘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지혜도 없고 그래, 나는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네 말이 맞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야, 그러면은 너는 뭐 얼마나 잘났길래 그러냐? 또 이렇게 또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도 그런 얘기 한번 했지만 지금 욥이 친구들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했죠.
지금 욥은 고난과 아주 처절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친구가 그렇게 말했다는 것은 그 고난이 더 그에게 무거운 고난이 다가왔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뒤로 물러서지 않는 그런 욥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고난을 해결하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욥이 가장 큰 고난을 당한 자다. 그리고 우리가 그 욥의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을 하는데, 사실 욥은 고난을 잘 이겨낸 사람이죠. 고난을 잘 견디고 고난을 잘 다룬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욥의 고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욥이 어떻게 고난을 이겼는가를 우리는 봐야 된다는 것이죠. 욥은 이 처절한 고난의 문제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늘 보고 있어요. 친구들은 늘 욥의 고난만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고난에서 문제를 찾는다 했죠. 근데 욥은 어디서 찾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문제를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전능하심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통치하시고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심지어 하늘과 땅과 저 지하세계까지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쭉 나옵니다. 6절에서부터 8절 한번 볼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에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걸 소위 이제 수사법이라고 하는데, 당시에는 이렇게 뭐 표현을 하거나 글을 쓸 때 그냥 하지 않고 이렇게 좀 뭐라 할까요? 비유적으로 또는 더 아름답게 잘 이렇게 표현을 하는 그런 말을 하거나 또 글을 썼습니다. 근데 지금 이 욥이 하는 이야기를 딱 들어보면 어때요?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하나님은 우리의 신이시야, 전능자시야 이렇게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을 이게 무슨 사람이 이렇게 무슨 조각품을 만드는 것처럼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그가 지금 하나님과 너무나 가깝고 밀접하고 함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욥은 지금 고난의 한 소용돌이 한 복판에 있지만 여전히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과 대화하고 또 그 하나님 앞에서 그 문제를 찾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9절에서 11절도 볼까요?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coughs> 곳이니라. 그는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랐느니라. 지금 욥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것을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4절에 뭐라고 했죠? 14절 보시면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이 마지막 14절이 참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이런 모든 어마어마한 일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비하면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편적인 거다, 그것은. 그러면서 그것을 뭐라 그랬냐? 마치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은 우레소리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거대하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있는데 우리가 사실 우리는 조그만 그 속삭이는 마치 소리를 듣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정말 손톱만큼밖에 우리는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참 욥의 겸손이고 또한 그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이죠. 근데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면서 뭐 조금만 생각해 보면 금방 그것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주를 생각해 보면 우리 지구는 어떻습니까? 예, 마치 하나의 점도 아니잖아요. 먼지 같은. 근데 그 안에 나의 모습을 보면 사실 이 우주 속에서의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은 그 거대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것은 우리가 도무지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간섭하시고 돌보신다는 것은 마치 그 엄마가 아기에게 맞춰가지고 그 갓난 애기한테 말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그 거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계시하시고 보여주시기 위해 우리의 눈높이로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마치 그 엄마가 애기한테 애기의 언어로 애기와 똑같은 몸짓으로 하는 것이 그게 엄마가 아니잖아요. 왜? 우리가 이해하고 또 우리가 알아볼 수 있도록 하는 모습이지 진짜 엄마의 모습은 그 모습이 아니죠. 하나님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냐? 다 이해할 수 없다. 결국 자신이 지금 경험하는 고난은 어떻다는 거예요? 고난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친구들이 계속 이야기했던 게 뭡니까? 인과관계였잖아요. 네가 죄가 있으니까 이런 고난이 있지. 그러면 세상의 모든 고난 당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다 죄지어서 그러냐? 욥은 그렇게 말했어요. 그 친구들과 욥의 얘기에 결론이 안 나요. 그런데 욥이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참 그가 영적인 통찰과 지혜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친구들은 자신들이 세상의 이치를 다 아는 양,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아는 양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너무나 나약한 자들이죠. 구더기 벌레만도 못한 자가 바로 나다 이렇게 말하는 욥의 고백이 사실 진실한 고백이고 맞는 고백이죠. 그럼 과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욥은 처음부터 계속 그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뭐냐면 은혜를 구할 뿐이에요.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것은 처음도 마지막도 은혜와 긍휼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구할 것은 은혜와 긍휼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내가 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없고 그 뜻도 다 알 수 없지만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의 가정에 주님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친구들은 자신들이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것들, 또 그런 지혜와 교훈과 또 세상의 가치들, 진리들, 이런 것들을 욥에게 지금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들 입장에서는 다 맞는 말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욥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고난을 해결할 답이 그 안에 없었다는 거예요. 욥의 고난의 문제를 해결할 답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문제의 답도 여러분 다 하나님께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답을 늘 찾아야 합니다. 욥이 참 대단한 것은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또 친구들에게 그렇게 공박을 당하고 그래도 그는 어디 있어요? 늘 하나님 앞에서 꼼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답을 주실 때까지 하나님 앞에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있어요. 자기에게 구더기만도 못하고 벌레만도 못하다고 말하는 그 친구들과 논쟁하고 하는 것 같지만 그는 여전히 그의 위치는 하나님 앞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세상에 누구보다 귀하고 사랑스러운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욥의 친구들이 말했던 것처럼 욥은 그런 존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주의 백성이 되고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욥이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도 믿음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고 또 인생의 답을 하나님 앞에서 찾는 그러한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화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역동성 있는 건축을 위한 기도입니다. 31번부터 45번까지입니다. 31번부터 기도하겠습니다. 시건과 관련한 모든 인허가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위원과 설계 및 시공사 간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공사기간 동안 날씨와 모든 환경을 주장하셔서 공정에 차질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지역 주민들에게 불편함을 끼치지 않는 안전한 공법으로 건축되게 하옵소서. 아멘. 착공부터 완공에 이르기까지 지역사회와 긴밀한 우호관계를 유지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사와 건설사, 시공사를 붙드시고 초심을 잃지 않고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공사기간 동안 안전사고나 불미스러운 일이 한 건도 발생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감리로 건축의 시작과 끝이 완벽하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자재 품질 및 검수가 철저히 이루어지고 공사 일정이 지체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최적의 공사기간과 공사비 절감을 위해 세밀한 업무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꼼꼼한 업무로 불필요한 비용 발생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정이 시기적절하게 잘 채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입당에 이르기까지 모든 건축 과정의 재정의 집행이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아멘. 헌금을 약정하고 드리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셔서 간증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으로 인해 교회 사역이 위축되지 않도록 풍성한 재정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욥의 고난을 보며 또 그가 그 고난을 어떻게 다루며 또 이겨나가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살다 보면 어려움이 있고 또 뜻하지 않은 재난이 있고 또 나도 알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들이 있지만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돌보시고 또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 늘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새벽에도 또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갖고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나라 민족과 또 교회와 이웃과 사랑하는 자녀들 다 올려드리오니 늘 돌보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특별히 병상에 있는 환우들, 또 코로나로 어려움을 당한 우리 이웃들, 아버지 성도들 하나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회복되고 치료되고 아버지의 어둠의 질병으로부터 늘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건축 설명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친히 간섭하여 주시고 모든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직접 아버지 성전을 건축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아버지 도구로 사용되고 또 아버지 귀한 성전을 짓는데 함께 동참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축복받는 저희들 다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온 우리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요양 계신 어르신들, 또 오랫동안 교회 나오지 못했던 우리 성도들, 또 우리 어르신들 늘 돌봐주시고 늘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